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부터 백 시간 동안 이 프로틴만 먹고 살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이 프로틴만 먹고 백 시간을 했을 때 지금 현재 제 몸 상태랑 백 시간 후의 몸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곧 운동을 가야 돼요. 그래서 운동 가기 전에 여기 보이는 이 닥터유 프로 단백질 사십 그램 이 들어있는 이 프로틴을 한번 먹고 출발을 해볼까 합니다. 사실 좀 몸을 좀 키우려면 탄수화물도 좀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한번 극단적으로 이 단백질만 먹었을 때는 몸의 변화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뜯었고요. 아직 첫 프로틴이어서 뭐 딱히 뭐, 뭐 힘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맛있어요, 아직까지. 오케이, 일단 하나 끝냈습니다. 그럼 나중에 운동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지금 첫날 몸 상태를 먼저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난 지금 제 프로틴만 마시기 일 일차 지금 몸 상태인데 지금은 배에 그래도 꽤 지방이 덮여 있는 상태입니다. 좀 전에 프로틴을 마셔가지고 배도 좀 많이 부르고 제가 한 백 시간 뒤에 다시 한번 와서 몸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후딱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운동을 끝내고 왔는데 제가 원래는 운동을 끝내고 이 프로틴을 먹으려고 이 프로틴을 챙겨 왔어요. 아, 근데 지금 약간 운동 오기 전에 프로틴을 너무 급하게 먹어서 그런지 속이 너무 더부룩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틴은 나중에 자기 전이나 조금 소화가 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끈. 일단 저는 지금 운동 끝나고 집에 도착했고요. 이 뉴욕 웨이 라이트 이 프로틴을 한 스쿱 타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무리 운동이죠, 마무리 운동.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이제 운동 끝나고도 프로틴을 한 잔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러면 나중에 또 내일 먹을 프로틴을 사러 갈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둡다, 어두워. 일단 지금 프로틴 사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편의점에서 프로틴을 몇 개 사왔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출근하기 전에 영상을 켜서 프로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이렇게 일어났는데 일어나자마자 그냥 배고프다는 생각밖에 안 나네요. 곧 일을 가야 되는데 테이크핏 맥스 이거 하나 챙겨가지고 한번 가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좋다. 음. 네, 안녕하십니까. 또 운동 가기 전에 테이크핏 고소한 맛 먹고 운동을 가볼까 합니다. 근데 사실 배가 진짜 많이 고픈데 프로틴만 먹으니까 속이 너무 안 좋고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몸 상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막 쉽사리 막 계속 먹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또 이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프로틴만 먹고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어우. 네, 저는 지금 운동 끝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다가 이 물냉면이랑 비빔냉면을 선물 받았거든요. 아, 지금 마음 같아선 바로 그냥 하나 삶아가지고 먹고 싶은데 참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이 프로핏 바나나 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되게 진한데? 어, 맛있는데요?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불러가지고 빨리 씻고 잠이나 자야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이크핏 맥스맥스 호박 고구마 맛. 오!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이 호박 고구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 오케이. Cheers. 프로틴 다 마셨고, 프로틴을 너무 많이 먹으면 이 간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밀크시슬, 이게 간에 좋다고 하는 영양제인데 이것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럼 마지막까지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 챌린지 마지막 운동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딸기는 처음 먹어봐요. 딸기를 한번 먹어봐야겠다. 딸기 두 개.
그랬다 맛없으면?
프로틴 샀다, 프로틴. 네, 저는 지금 방금 편의점 갔다 와서 이 단백질을 조금 더 사왔습니다. 이번에는 더단백 프로틴이고요. 딸기 맛이 있길래 한번 딸기 맛도 같이 사봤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보면서 딸기 맛은 처음이어가지고. 그냥 그럼 운동도 끝났고 이제 오늘 마무리, 마무리 프로틴 한잔 하고 바로 자겠습니다. 오, 이거는 진짜 그냥, 그냥 딸기 우유 같은 느낌인데 조금 연한 딸기 우유? 와, 근데 이건 뭔가 좀 양이 다른 프로틴에 비해서 좀 적은 느낌입니다. 하... 오케이, 그러면 내일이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일단 이렇게 백 시간 동안 프로틴만 먹고 살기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한 체중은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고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틴만 먹고 백 시간을 버텨봤는데 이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건강하지 못한 다이어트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탄수화물도 먹고 지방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이 정신적으로 조금 더 건강하다. 그래서 이 보시다시피 이게 제가 이번 챌린지 하는 동안 먹었던 프로틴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그러면 다음 컨텐츠로 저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